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읽을 책은 내 말 좀 들어주세요. 제발 입니다. 곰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걸까요?
저에게 조금 문제가 있어요. 곰이 이렇게 말했지만 아저씨는 듣지도 않고 신나서 날개를 달아주었어요. 저에게 문제가 조금 있어요. 그게 뭐냐면요. 아니야. 이 약만 먹으면 다 나을 수 있어. 의사 선생님은 곰의 말을 듣지도 않고 약만 한 보따리 주셨대요.
길에서 만난 선물 가게 주인은 문제가 있다는 곰의 이야기를 잘 듣지도 않고 자그마한 황금빛 단지를 전해 주었어요.
꿀이 가득 들어있으니 친구에게 선물을 하라고 했죠. 곰은 친구 때문에 고민한다고 말하지도 않았는데 말이죠. 자, 우리의 곰은 도대체 무엇이 고민일까요? 그리고 그 고민을 잘 들어주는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요? 오늘 우리가 새로 찾은 낱말은 단지입니다. 단지는 목이 짧고 배가 부른 작은 항아리를 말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주로 양념장을 담아두곤 하죠. 친구를 도와주기 위해서는 친구 말을 먼저 잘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림책입니다. 친구들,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